퀵사랑과 캠핑 이야기.
레몬의 캠핑 이야기.
안녕하세요, 퀵사랑입니다. 오늘도 레몬님과 같이 캠핑 나왔고요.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곳은 Wonju 노지 세 곳이고, 그 중에 두 곳은 화장실과 개수대가 있고 나머지 한 곳은 화장실과 개수대가 없지만 나무 그늘이 많고 바닥은 파쇄석입니다. 자, 그럼 같이 가볼까요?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섬강 두꺼비 오토 캠핑장인데요. 이곳은 영업을 하다가 중단한 곳인데 일단 화장실과 개수대는 없고 대신 사이트가 그대로 남아있어 나무 그늘이 많고 밑에 파쇄석입니다. 자, 그럼 이곳을 먼저 가볼까요? 내리막길로 내려와서 끝에서 우회전하면 되고요. 우회전해서 앞에 보이는 공터에서도 피칭을 할 수 있지만 두꺼비 오토 캠핑장은 안으로 쭉 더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조금 빨리 가볼게요. 여기서부터가 두꺼비 캠핑장 시작하는 곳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나무 아래에 사이트가 있어서 나무 그늘도 있고 바닥은 파쇄석이기 때문에 피칭하기 너무 좋습니다. 이곳 캠핑장은 피칭할 수 있는 곳이 소규모로 세네 군데 나눠져 있고요. 그 외에도 프라이빗하게 피칭할 수 있는 공간이 좀 더 있습니다. 이쁜 꽃이 있어 잠시 내려 살펴봤는데요. 꽃 속에 벌이 있고 벌이 꿀을 따먹고 있네요.
현재 캠핑장 옆으로 수변공원 조성 중이고요. 공사가 끝나면 아주 멋진 꽃밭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빗하게 캠핑을 즐기실 분들은 이 갈대밭 사이로 길이 곳곳에 나 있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프라이빗하게 캠핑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저희의 다음 목적지는 법천소공원이고요. 법천소공원 앞에서 뵐게요. 이곳이 법천소공원 입구입니다. 개수대는 입구 바로 우측에 있고요. 물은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세 칸으로 이루어졌고요. 피칭할 공간은 이 내리막길 좌우로 있습니다. 이곳이 내리막길 왼쪽 피칭하는 공간이고요. 이곳이 내리막길 오른쪽 피칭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아, 그리고 내리막길 끝에 이렇게 피칭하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이곳을 통해 더 이상 강가로 갈 수는 없습니다. 법천소공원 전체 전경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그늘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늘의 목적지인 연화소공원이고요. 오늘 연화소공원 온 이유는 아버님과 처형 그리고 아주 이쁜 조카와 함께 점심을 먹기 위함입니다. 저희도 한쪽에 자리를 잡았고요. 오늘은 텐트가 아닌 타프만 피칭할 겁니다. 후딱 쳐볼게요.
연화수공원도 개수대가 있고요. 음식물 쓰레기를 누군가 버리는가 봅니다. 쓰레기를 계속 버리면 물을 잠궈 버린답니다. 아이구야. 개수대 뒤쪽으로 가면 화장실이 이렇게 두 군데 있고요. 연화수공원은 원주에서 가장 큰 노지 캠핑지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아버님과 처형이 와서 저희들은 맛있는 점심을 먹었고요. 햇님이 들어갈 때쯤 저희들은 철수를 했습니다. 이번 캠핑도 무사히 잘 마치고 저희들은 집에 도착했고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